설마! 이마 올리고 다시 한번 잠깐만요. 다리 올라가세요. 이 영화는 수해를 당한 현장에서 뭐 했는데?
그게 빠졌어요.
그게 빠진 거야, 뭐야? 촬영돼요.
아.
그러면 문장 성분으로 뭐야? 서술어가 생략이 됐어.
네? 이거 최대한
촬영 있어.
맞춘 사람 있어요? 대단하다.
쌤은 다 알아요 이거.
아니까 하지.
오. 괜히 국어쌤이 아니다.
그럼.
필요 없어 일상생활에서.
<laughs> 야, 필요해.
어. 실습장. 사진 찍는 거야. 정리 안 해놨네. 이제 측량장. 풀숲이라서 이게 여기가 이제 여기 저기 그려져 있는 거 있지? 저기 지그재그로.
응.
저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있지.
그럼 애들이 여기서 뭘 측정, 뭘 측량하는 거야?
여기서 연습하고. 이게 세 가지. 저 뒤에 표척 보이지? 저기에 높이 측정하는 거고, 여기가 평판하는 거고, 여기가 좌표, 토탈로 좌표하는 거.
응. 와.
이제 에이비씨디 그리는 거야.
국어쌤 아니랄까봐. 우와.
응, 국어쌤 신기하대.
저 맞춰야 되는 건가?
응, 응, 구심. 그러니까 여기 A점이 여기 앞에 있는 A점이 되는 거야.
오.
점 찍고
뭐 하는 거야?
이제 얘, 얘네들 그대로 도면 위에 그리는 거지. A, B, C, D를 도면 위에 그대로.
어떻게 그려?
시준하고 이제 하면 돼.
시준이 뭐예요? 시작과 준비?
이제 아니 여기 이제
얘들아, 미안. <laughs> 얼추 없어? 근데 국어선생님 그럴 수 있잖아.
어이없지.
모르니까.
찍고. 얘들아, 얘들아, 사 교시 저쪽 반은 운동이라고 하니까 쉬고 오 교시부터 하자.
아, 쌤? 그래요?
왜? 해. 너도 해.
와, 진짜 멋있다.
너도 해야지.
아까 했는데?
일로 와. 공부 많이 했어?
당연하죠.
당연해.
아니요?
<laughs> 자, 불필요한 문장 성분을 찾고 이유를 말하면 돼. 세 개 중에 할 수 있는 거 한 문장 골라서 하십시오. 어, 잘했네. 역시 국어부장. <laughs> 떨려?
네.
알았어. 문장 내 부담 안 줄게. 해줘야 되죠?
네.
앉아. 제이.
아,
고생했어. 공부 열심히 해야겠는데?
너무 어려운데요?
기말고사 어떻게 할 거야? 뭐? 눈치껏? 잘했네.
서술형도 이래요?
객관식은 이십오 문제. 어? 서술형은 네 문제. 총해서 이십구 문제.
서술형은 어, 어디 정도 나와요?
서술형?
네.
어디서 나오냐고?
서술형 몇 문제예요?
네 문제.
서술형 힌트 안 줘요?
서술형 힌트 주라고?
네.
안 돼.
왜요?
선생님이 맨날 강조하는 거에서 다 냈어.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지금까지 다 강조하셨지 않았습니까?
쌤, 쌤도 컴활 일 급 있어요?
어? 아니, 없는데?
아, 쌤 그러면 컴퓨터 어떻게 잘하세요?
나? 타고났지 뭐. 아니, 타고났지. 미모부터. 말빨. 네.
어, 표정 왜?
평소에 표정 관리.
왜? 왜?
자, 시작.
하기 싫어도 해라. 감정은 받고 결과만 받아.
다시 사진 찍으려고?
휴대폰 배경화면 한대요.
네, 그래. 이거 단톡에, 단톡에 올려서 너희 일요일에 공유해. 공부하기 싫을 때마다.
아니 왜 인스타 올리냐고요?
야, 이제 시험 끝나면 저거 결과만 남는다 아니고 결과도 같다 이거다.
국어쌤이.
쌤 다시 한번 손, 손 동작 한번 해주세요.
알았어.
결과도 간다다 저거 마지막이다.
선생님 안 나오지?
네, 안 나와요. 쌤 손, 손만 나와요. 아, 야, 이거 쌤.
어, 선생님 한번 찍어주면 안 돼? 선생님 카톡으로 보내줘.
쌤까지요? 쌤 사진 찍어달라고요?
어.
잠시만요, 선생님.
관종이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늘 시험 전에 마지막 수업이죠?
네.
자, 반장이 전기과 하면은 화이팅해. 자, 전기과 네가 선창하고 화이팅 하는 거야.
네.
자, 시작!
전기과! 화이팅!
얘들아, 시험 잘 봐.
수고하셨습니다.
정화.